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국내산 찹쌀로 만든 쑥개떡 일 점 팔 킬로그램. 쫀득한 식감에 향긋한 쑥향이 가득해요. 육십 그램 서른 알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으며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달콤한 블루베리와 부드러운 끼리 크림치즈의 완벽 조화. 쫀득한 찰떡 속에 풍성한 맛이 가득해요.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하는 여섯 개 입 찰떡을 지금 만나보세요. 만 천구백 원으로 특별한 간식을 즐겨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달콤한 딸기 우유 크림이 듬뿍. 쫀득한 찹쌀떡 속에 숨어있는 쿠캣 딸기쏙우유 찹쌀떡 열여덟 개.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쫄깃한 삼색 두텁떡. 찰진 한 상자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식감과 풍성한 맛으로 식사 대용, 간식, 답례떡으로 좋아요. 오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, 네 박스 넉넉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부드러운 티라미수 크림과 쫄깃한 찹쌀떡의 환상적인 만남. 쿠캣 티라미수 속 찹쌀떡을 만나보세요. 입안 가득 달콤함이 퍼지는 행복한 간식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아홉 개 입 넉넉한 구성으로.